발걸음을 재촉하는 한 남자. 그런 그를 기다리는 또한 사람, 바로 데이비드 심슨. 심슨은 한때 전쟁통에서 맹활약하던 스나이퍼였죠. 아프간에서 수행된 센티널 작전에 참여했던 심슨은 상상 이상의 스트레스로 인해 망상에 빠져 변절해 버립니다.

그러던 중 이들의 타겟인 탈레반 리더가 등장하고 시리아 망명자 때문에 저격하기 안 나오는 브랜드는 동료 리스에게 부탁하죠. 하지만 샷 미스로 인해 전투가 벌어집니다. 위치가 발각된 동료 팀은 위기에 처하게 되고. 브랜든의 위치가 확인되지 않는 탈레반은 냅다 도망갑니다.

You're assigned to a 이곳으로 차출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처음 손발을 맞춘 팀원의 죽음과 환경이 답답하기만 합니다. 한편 심슨은 센티널 작전에 참여했던 장교들을 연달아 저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목소리> 작전을 지휘했던 대령으로부터 심슨을 제거하라는 명령을 받는 비드웰 소령.

그렇습니다. 토마스 베켓은 브랜드 베켓의 아버지였죠. 소령은 브랜든을 제외하고 심슨의 다음 타겟을 향해 팀을 꾸려 떠납니다 hey, 380 tons of heroin and morphine is produced in Afghanistan and trafficked up into Europe. These drugs bankroll terrorism and it's our job to stop it. This is not a recovery mission. My boys and girls will be on the green side providing long-range support. So if this guy shows you got my back. We have. Gear up. Let's get it done. 아야 감시팀 임무에 혼란을 틈타 심슨이 저격할 거라 예상한 저격팀은 잠복을 하고, get They Get up. Like hide. 곧 있을 마약 거래에 탈레반 및 바이어도 도착하죠. 그런데 기지에 있어야 할 브랜드는 이곳 한 건물에 잠복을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브랜드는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몰래 심슨의 타겟을 따라 여기까지 온 것이었죠. Safe t h i s f Buy me Simpson. b y the one hand. Roger that. 마약 감시팀은 거래 현장을 급습할 계획. Team Bravo. get ready to battle. We engage. Protect Shope and look for Tango. That's our mission. Keep your head o w n on t h a scope. ATB Tango 11시 브랜든의 지원으로 적을 수월히 제압한 마약 감시팀은 장시간 마무리 작업을 끝내고 복귀하려던 그때 존버의 정석을 보여주는 심슨 그리고 그의 위치를 알아낸 브랜든 그런데 정체모를 저격수에게 심슨은 당합니다. 하지만 위치 파악이 어려워 급히 자리를 벗어나죠. 그 의문의 스나이퍼는 I'm to keep alive. That's my 그렇습니다. 그는 브랜든의 아버지 토마스였죠. 사실 토마스는 며칠 전 로마에서 심슨에게 당한 듯 보였지만 사실 죽었다는 정황은 없었고 소문만 무성한 상태였습니다. 토마스는 정찰 스나이퍼로서 주로 단독 임무를 하며 외로운 전쟁을 해왔죠. 그런 그도 우리네 아버지입니다. 같은 길을 걷는 아들을 멀리서 바라보고 응원하며 때론 수호천사로 살고 있었죠. 한편 브랜드는 끝없는 추격을 하고 마침 심슨과 마주한 상황 부상당한 심슨은 끝내 포기하는 듯 보입니다는 회의 그 정신을 깨어보니 심스는 사라진 상황, 그런데 그때 죽은 줄로만 알았던 아버지와 상봉한 브랜드는 팀 집결지로 가게 되고, 못다 한 이야기도 나누곤 하자. 이들은 심슨의 유력한 다음 타겟인 대령에게 향합니다. 파티를 즐기고 있는 대령과 심슨을 찾아 잠복하는 저격팀. 토마스 베켓 원사는 깜짝 방문하여 대령에게 살아있다는 보고를 합니다. 그러던 그때, 심슨이 등장하고, 위치가 발각된 심스는 급히 자리를 떠나 원격 발사기 존으로 이들을 유인하죠. 그리고 그를 쫓는 브랜든. 브랜든은 위험에 빠지게 되고. 그 모습을 지켜보는 한 사람 <목소리> 뚝배기 날리시고 유유히 사라지시는 우리 아버지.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맥이입니다. 곳곳에 붕어빵이 보이기 시작하는 날씨네요. 이거 실화입니까? 봄, 가을을 좋아하는 저로선 순식간에 지나간 계절에 아쉽기만 할 뿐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린 영화 스나이퍼 레거시는 1993년 시작된 스나이퍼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입니다. 생각보다 장수한 시리즈물이네요. 스알머신 저는 이번 영화가 처음인데 말이죠. 그리고 편집 관련해서 머리가 터지고 손이 떨어져 나가며 가슴이 간통되고 혈흔이 화면을 덮는 등 보는 이로 하여금 불편할 수 있다 생각되는 장면은 살짝 잘랐습니다. 영상에는 담지 못한 재밌는 요소들도 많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고 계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매기무비였습니다. I guess that's the idea, scout sniper and all.